2017년을 맞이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달력이 하나 지나가고 2월을 그렇게 맞이하고 또 중반에 걸쳐 있습니다. 언제나 그렇지만 우리가 달력을 볼 때마다 벌써라고 하는 단어와 함께 이렇게 달력을 보게 되어집니다. 시간은 그렇게 속절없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그렇게 지나가 버린 시간들 속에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무엇을 심어야 하느냐, 이것이 관건이 되어져요. 무엇을 심느냐? 믿는 성도는요, 다름이 아니라 여겨집니다. 말씀이요, 하나님의 은혜를 심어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 나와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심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그렇게 심을 때에 우리가 인생의 가을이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좋은 열매로 수확을 거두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2월, 이제 곧 씨를 뿌려야 할 그런 달이 다가옵니다. 한 해의 농사를 짓기 위해서 모종을 이렇게 고르고요. 그리고 또 그 모종에 싹을 틔워서 이양기로 이제 논에다가 이렇게 모를 이렇게 심게 되어져요. 그리고 그 심겨진 모가 잘 자라서 벼로 이렇게 잘 자라기를 그렇게 기다립니다. 이번에 저희 아버지가 칠순이 되었어요. 참 많이 늙으셨습니다. 아버지가 농부신데요. 60대 중반부터서는 이제 힘들어서 농사를 못 짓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이번에만 짓고 그만 지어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또 그렇게 농사를 지시고 또 묵묵히 그렇게 농사를 지으십니다. 그렇게 지으시다가 70을 이렇게 맞이하시게 되신 거예요. 한 해가 가면 갈수록 이마의 주름은 더욱더 깊어져 가고 보면 기력도 많이 쇠해지셨어요. 이제는 정말로 농사를 쉴 때가 되었는데도 아마도 이번 해에도 분명 아버지는 이렇게 농사를 짓기 위해서 씨를 뿌리실 겁니다. 농부는요, 아무리 힘이 들어도 다시 씨를 뿌리는 거예요. 왜 이겠습니까? 수확의 기쁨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씨를 뿌립니다. 가을이 되어지면 농부는 그렇게 뿌렸던 씨앗을 다시 수확하면서 수확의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이 수확의 기쁨은 아무리 봄에 힘들어도 여름에 아무리 고생을 했어도 그 모든 그 고생들을 잊게 하는 큰 기쁨이 되어지는 거죠. 이와 같이 우리의 농부가 되시는 하나님께서는요, 저와 여러분을 모종으로 심으시고 농사를 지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선한 열매를 맺기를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농사를 지으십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한 해가 지나가든지 인생의 황혼의 때가 되어지든지 하나님께서는 지으신 농사의 그 수확을 확인하려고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때 저 여러분은 그 열매를 우리 주인 되시는 주님께 보여드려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 많은 달란트를 주셨는데요. 나무는 튼실하고 가지는 많고 잎은 아주 무성하여서 봤었을 때 열매를 참 많이 맺을 것 같았는데 아무리 뒤져봐도 열매가 여러분 없다라고 한다면은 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안타까워하실 그런 일이 되겠습니까? 분명 우리는 추수의 날에 우리 주님께 우리가 어떤 열매를 맺었는지 그렇게 보여야 하겠습니다. 그날이 되면 우리는 주님께, 주님, 주님께서 내게 맺으시라고 하시는 그 열매입니다 하고 그렇게 보여줘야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날을 기억하면서 살아야 하겠습니다. 주님 앞에 설 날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내게 맡기시고 부탁하신 일을 기억하면서 그렇게 열매 맺기를 힘써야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그 열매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는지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발견하였어요. 호세아서 6장 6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얼마나 여러분 소중합니까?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기뻐 받으십니다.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그 교감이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드리는 제사보다 인애를 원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그러면 그 인애가 또 무엇입니까? 예, 지난주에 말씀을 기억하시면은요, 변하지 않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예, 헤세드라고 하죠. 이 변하지 않는 사랑, 그것이 다름이 아닌 바로 열매가 되겠습니다. 성도에게 있어서요, 이 사랑의 열매를 대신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당연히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참 많은 은사를 받았습니다. 많은 사역도 그렇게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능력들을 그렇게 경험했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모진 인생, 산전수전의 그 많은 고생들을 하면서 경험하면서 그의 인생의 최종 엑기스와 같은 이 고백을 하게 되어지는데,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고린도전서 13장의 말씀입니다. 1절, 2절, 3절의 말씀인데요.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 유익이 없다라고 그렇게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는 열매는 다름이 아닌 것이에요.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지난주에도 말씀을 이렇게 우리가 받았던 것처럼 헤세드의 사랑, 변하지 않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어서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나로 만나게 하시고 내게 보내신 하나님의 백성을 그렇게 사랑하는 것이, 이것이 우리가 주님 앞에 보여야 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열매가 되어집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요, 이 사랑을 너무나 그렇게 가볍게 여기는 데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데는 별로 우리가 관심을 갖기가 어렵습니다. 무슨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열매라고 해서 내가 많은 돈을 벌어가지고 이것을 하나님께 예물로 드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다라고 그렇게 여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오늘 본문의 10장 1절의 말씀을 보시게 되어지면 이스라엘은 열매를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아름다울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복되게 하셨어요. 그래서 많은 재물들을 얻었습니다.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얻어진 그 재물로 말미암아서 제단을 많게 하고 주상을 더 아름답게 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재물을 많게 했더니 하나님께서 가장 가증스럽게 여기시는 우상을 더 아름답게 하였고 우상에게 절하는 제단을 더욱더 풍성하게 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물질에 눈이 어두워졌습니다. 오늘 본문이 여로보암 2세 그 시대나 지금의 이 시대나 사람들이 그렇게 관심을 갖는 것이 물질이고 그렇게 돈이라는 거죠. 돈을 모으는데 그렇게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든지 더 많은 돈을 벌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단을 많게 하고 주상을 많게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렇게 우상 숭배하면서 절하면서 신들에게 절하면서 더 많은 돈을 벌게 해달라고 그렇게 종교 행사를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많아진 돈으로 뭘 하느냐라는 거죠. 돈이 많아지고 더 많아져서 하나님을 떠나고요, 돈이 없으면 없어져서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는 우리의 모습들을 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물질이 많아져서 풍성해졌는데 그 물질은 자신의 탐욕을 채우는 데 급급하고 또 더 많은 물질을 채우기 위해서 가난한 자를 압제하고 물질을 더 모으려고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이미 이 백성들 간에는 어떤 은혜도 없고요, 공의도 없고요, 사랑도 없습니다. 오직 물질과 탐욕의 욕망만이 그들 안에 가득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기로 하셨습니다.
이미 그들을 향하여서 진노의 노를 발하시기로 하나님께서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는 이미 강성하여져서 이스라엘 백성을 칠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죄로 가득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기로 하셨다는 거죠. 근데 이 심판을 앞두고서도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마른 침을 삼키시는 것입니다. 봐라, 너희가 돌이키지 않으면 전쟁으로 인해서 너희를 고난당해야 할 것이고, 그러니까 어서 돌아와라. 우상에게서 돌아오고 불의한 모든 행위 가운데서 그 행위를 돌이켜라. 어서로 내게로 돌아오라 라고 그렇게 다시 또 말씀하시고 또 다시 말씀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선지자들의 그 많은 외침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는 이 소리가 그의 귀에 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호세아를 통하여서 말씀하시는데요, 이제 글러 말로만 하지 않습니다. 호세아는 그의 전인격적인 삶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보이게 되어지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자극할 수 있는 그 방법으로, 어떻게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방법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택하시고 그에게 창녀 고멜을 사서 결혼을 하라고 하십니다. 도저히 이것이 정상적인 결혼이 아닙니다. 도저히 아내로 삼을 수 없는 여인을 그렇게 아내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아이를 낳았습니다. 근데 그 아이도 내 아이가 아니라고 하고 내 백성이 아니라고 그렇게 이름을 짓습니다. 그렇게 결혼했음에도 불구하고 호세아의 아내 고멜은요, 다른 남자와 눈이 맞아서 다른 남자에게로 가버립니다. 그러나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다시 또 호세아는 고멜을 찾아가서 은 15세겔로 다시 고멜을 데려오게 되어집니다. 어떻습니까? 요즘 TV를 보게 되어지면 막장 드라마를 많이 나오게 되어지는데, 이렇게 호세아의 이야기를 듣게 되어지면 요즘 나오는 막장 드라마 못지않는 그런 내용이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자신의 온 삶을 던져서 전하는 호세아, 그의 메시지에도 그의 백성이 하나님께로 돌아서지 않았다고 하는 데 있습니다. 어떤 외침에도 어떤 부르짖음에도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리지 않는, 감동이 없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그렇게 호세아의 이야기는 끝이 났습니다. 여로보암 2세의 왕의 이야기도 2700년 전에 그렇게 끝을 맺었습니다. 그럼 이 이야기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 사이에 어떤 메시지를 전하느냐라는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다시 또 한번 이 호세아의 메시지를 듣게 하시느냐입니다. 오늘 이 시대를 돌아볼 때에 북이스라엘 시대와 굉장히 유사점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돼요. 분명 이 시대는 또 좋아져서요, 감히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시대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견줄 수 없을 정도로 풍성함을 우리가 경험합니다.
오늘 이 시대는요, 지천이 풍요고 풍성입니다. 제가 아주 어렸었을 때 기억하기로는요, 농사를 지으면은 풍년이 오게 되어지면 마을에 잔치 같은 걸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렴풋이 기억이 나는데 아주 오래전 어렸을 때 기억이, 농사를 지어서 풍년이 되면 어르신들이 뭐 농악을 하면서 이 풍년이 왔다고 그렇게 막 잔치를 벌렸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요, 그런 잔치가 없어요. 왜 없습니까? 매해 그냥 풍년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예. 농사를 지으면 실패할 확률이 없습니다. 농약하고 비료 주면서 결코 실패할 확률이 없기 때문에 매해가 풍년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무엇을 걱정합니까? 쌀이 너무 많이 나왔다고 걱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농민들은요, 정부에서 수매하는 곡식의 가격을 높여달라고 이것을 가지고 이렇게 막 투쟁하는 것도 이렇게 보게 됩니다. 못 먹어서 문제의 시대가 아니라 너무 많이 먹어서 문제인 시대를 사는 거죠. 할 것이 없어서 문제가 아니라 할 것이 너무 많아가지고 골라가지고 또 고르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어떤 권사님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백수도 과로사로 죽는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가 이전에 섬겼던 교회에서 거리에 나가서 전도를 할 때가 있어요. 공원에 가서 전도를 하면요, 이 노숙인들에게 가서 예수님 믿으라고 가서 예배를 드리자 이렇게 말해도요, 노숙인은 내가 바빠서 못 간다는 거예요. 내가 바빠가지고 교회 갈 시간이 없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들은요, 뭘 그렇게 쫓기는지요, 늘 그렇게 시간이 모자랍니다. 잠잘 시간도 모자라고요, 말씀 읽을 시간도 모자라고, 기도할 시간도 모자랍니다. 늘 누군가에게 그렇게 쫓기는 그런 삶을 삽니다. 또 오늘 시대가요, 얼마나 또 성적으로 문란한 시대를 살고 있는지, 오늘 이 시대의 문란을 이야기할 때 하나님께서 이 문란으로 이 시대를 심판하지 아니한다고 한다면 불로 심판했던 소돔과 고모라 땅에게 사과를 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할 정도로 참으로 참 심판이 가까운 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참으로 입에 담을 수 없는 성에 관한 그런 신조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성도자증에 걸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시대는 그게 자기의 시대인 거예요. 자기 사랑이 그렇게 충만한 시대입니다. 내가 최고고 나를 즐겁게 하기 위해서, 나의 말초신경을 자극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이렇게 동원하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래 모든 선택권이 내게 있다는 거예요. 마치 TV를 보면서 마음에 들지 않으면 1초도 안 걸려요. 0.5초 만에 채널을 이렇게 막 돌리는 거예요. 도대체 나를 자극할 것이 무엇인가 그렇게 열심히 찾고 있는 것은 이 모습들은요, 자기 사랑의 최고의 모습이라고 하겠습니다. 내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모든 기준이 내게 있어요. 내가 해야 하고 내가 결정을 해야 합니다. 그런 내 삶에 절제도 없고 희생도 없고 헌신도 없습니다. 모든 기준이 다 내게 있는 거예요. 죄를 짓고 또 돌아서서 또 죄를 짓고 또 죄를 지으면서 다음에는 어떤 죄를 짓지 그렇게 생각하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시대를 돌아봐야 합니다. 내가 어디에 서 있는지, 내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 하나님께서 최초로 범죄한 아담을 향하여서 그 죄를 묻기 전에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그렇게 물었습니다. 여러분의 위치는 어디이십니까? 한 주간을 보내면서 어느 자리에 서 계셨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하는 그 자리는요, 여러분 얼마나 되십니까? 우리는 우리의 자리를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개봉한 영화가 있습니다. 저는 아직 보지 못했지만 이 판도라라고 하는 영화가 그렇게 개봉이 되었어요. 그런데 듣기로는 내용이 노후된 원전에 관한 그런 얘기입니다. 정확하게 내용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요, 대충 노후된 원전에 문제가 생기게 되었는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 문제가 생긴 거에 대해서 전혀 대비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저 정부들은 이 일에 대해서 비밀로 붙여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원전의 이런 상태에 대해서 그저 시민들에게는 덮으려고만 급급하면서 이 영화의 내용이 그렇게 진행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영화를 봤던 사람들이 이 영화가 단지 영화로 끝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해요. 오늘 이 시대를 너무나 잘 반영했기 때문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위기의 상황 가운데 아무런 대책이 없는 그 모습들은 그저 영화가 영화가 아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항간의 소문에 의하면은 원전 측에서는 이 영화가 스크린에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대단히 불편하게 여겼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영화가 참 좋은 영화였습니다. 이 영화를 보고 봤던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이야기하면서 감동이 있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같이 봤던 초등학생 아들도 이 영화를 보면서 꽤 눈물을 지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런데 이 영화는요, 영화로 끝나서는 안 될 영화인 거죠. 이 영화를 통해서 원전에 문제가 있다는 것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 인지가 되어진다라고 한다면은요, 뭔가를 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노후된 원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점검을 하고 이 일에 대해서 뭔가 대비해야 한다면은 준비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겠냐라는 거죠. 그런데 단지 이런 문제를 야기시키는 영화임에도 단지 그저 우리의 감각을 자극하는 그 영화로서 끝난다라고 한다면은요, 이것을 보는 사람들이 더 큰 문제다, 그렇게 여겨집니다. 결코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은 이 영화와 같이 원전에 문제가 생기게 된다면은 또 그 영화와 같이 아무런 대책이 없이 그냥 괜찮다 괜찮다 한다라고 한다면은 전 세계적으로 역사적으로 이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 되겠습니까? 충분히 그렇습니다. 우리가요, 자극을 받았다라고 한다면은요, 변화를 시켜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한 선지자의 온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돌아오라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 전했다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변화를 그렇게 일깨워야 합니다. 문제에서 돌아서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호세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의를 심고 긍휼을 거두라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의를 심고 긍휼을 거두라 라고 그렇게 개역 한글은 그렇게 번역하고 있는데, 현대의 성경을 보면 정의를 뿌리고 사랑의 열매를 거두라 라고 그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보여야 하는 것은 바로 사랑의 열매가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진노를 거두시는 것은 다름이 아니겠어요. 바로 이 사랑의 열매이겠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소원하시는 그의 정의를 뿌리야 하는 일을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감당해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어떻게 어디로 가능하게 되겠습니까? 그 뒷절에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아무리 오늘 성적으로 타락하고 구제불능의 그 시대를 살고 있다 하더라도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지금이 우리에게 주신 기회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변화를 일으키게 되어지면, 그러면 그 시간에 하나님께 돌아설 수 있는 충분한 길이 되어지고 시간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서 정의를 뿌리게 하고 사랑의 열매를 거두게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임박한 진노가 있어 보일지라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고 내가 너를 모른다고 그렇게 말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사랑의 열매를 거두게 하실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의 진노를 거두어서 그에게 그의 백성에게 허락하신 은혜의 약속을 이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힘써 하나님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묵은 땅을 그렇게 개간해야 하는 것이, 돌처럼 굳어버린 우리의 묵은 땅을 그렇게 개간해야 하겠습니다. 추수를 지나서 겨울을 지나면서 온갖 잡초들이 자라서 쓸모가 없는 그 땅을 개간해야 되는 거죠. 뒤집어 엎어야 하는 것이겠습니다. 다시 그렇게 씨앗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부드러운 땅, 부드러운 흙을 그렇게 만들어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말씀의 씨앗이 자리 잡으면요, 언제라도 그렇게 뿌리 내릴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부드러운 마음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호세아의 시대만 묵은 땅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심지어 예수님의 시대에도 묵은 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11장에 보게 되어지면 예수님께서 그의 사역 중반에 많은 그 이적들을 보였어요. 소경을 보게 하게 하고 앉은뱅이를 걷게 하고 문둥이를 깨끗하게 하는 그런 이적들을 보였고, 귀신을 귀머거리를 이게 낫게 하는 그런 이적들을 많이 보였습니다. 심지어는요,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그런 이적들을 그렇게 보였어요. 그러나 그런 이적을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을 향하여서 이 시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고, 비유컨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종물을 불러 가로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애곡하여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은혜 받지 못하는 사람은요, 엘리야가 다시 온다고 하여도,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 가운데 살아난다라고 하더라도 은혜를 은혜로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 굳었던 땅을 결코 갈아엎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제가 이번 주에 말씀을 이렇게 쭉 읽는 가운데 그냥 그렇게 스쳐 지나가는 말씀인데 제 마음 가운데 비수와 같이 꽂히는 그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바로 사무엘상 2장의 말씀인데요. 말씀을 읽는 가운데에 홉니와 비느하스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홉니와 비느하스가 어떤 사람입니까? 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참 환경적으로는요, 너무나 좋은 환경을 가진 사람입니다. 아버지가 대제사장이에요. 그래서 성전을 가까이 하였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조건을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늘 제사하는 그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임재를 얻는 사람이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도 홉니와 비느하스는 충분히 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장성하여서 성전 안에서 온갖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성전에서 봉사하는 여인들을 끼워서 잠자리를 같이 하고 하나님의 제물에 손을 대어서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저들은 불량자라고 나쁜 놈들이라고 그렇게 얘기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그의 아버지 엘리 제사장이 와서 그들을 설득하는 거예요. 사람들의 소문이 좋지 않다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설득하였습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께서 중재자가 될 것인데 하나님께 범죄하면 너희들을 누가 변론해 줄 거냐, 다시는 그렇게 하지 말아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이 말에 대해서 홉니와 비느하스는요, 들은 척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무서운 말이 그 뒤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이 어떤 이유였는지 몰라도 저의 마음을 그렇게 사로잡았습니다. 우리가요, 살아야 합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어떤 감동으로 다가서지 않는다면 우리가요, 마음의 부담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제가요, 고집이 세게 생기셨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제 귀가 굉장히 얇습니다. 누가 뭔 말을 하면요, 다 믿어버려요. 몇 마디 딱 하면 아 그러냐고, 아 그랬냐고 하고 그렇게 다 믿어버립니다. 그래서 목사가 됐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제가 잘 믿고 또 잘 그렇게 요동을 합니다. 지난번에 조병호 목사님의 세미나를 그렇게 참석을 했습니다. 그 자리에 목사님이 얼마나 목사들을 야단하는지요. 목사들이 성경을 모른다고 막 계속 야단하는데 앉아있는 제가 굉장히 가슴에 찔렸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나와서 당장 통성경 앱을 이렇게 깔았어요. 그래가지고 야, 또 마음이 변할까 봐서 여기저기 광고를, 아내에게도 광고를 하면서 이번에는 내가 열심히 말씀을 읽을 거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해에는 한번 성경 10독을 한번 도전해 보겠다라고 그렇게 했는데 만만치가 않아요.
시간이 얼마나 쫓기는지 그냥 오고 가면서 들어도 막 그렇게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 그래도 이렇게 말씀을 가까이 하니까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저의 안에 부어주신 은혜가 있는 것을 경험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함에 설득을 당해야 하겠습니다. 분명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한다면은요, 우리는 그 말씀 가운데 마음을 갈아엎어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설득을 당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12절 후반절에는 그렇게 묵은 땅의 마음을 기경할 때 하나님께서는 마침내 여호와께서 임하사 의의 비처럼 너에게 내리시리라 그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의 밭을 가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하시겠다고 약속하시고 의를 비처럼 우리에게 내리시리라 그렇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조건은요, 우리가 마음을 치면서 우리 마음을 갈아엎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의를 비처럼 내리시겠다 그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의 의는요, 하나님의 공의가 세워지는 현장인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는 현장입니다. 내가 마음을 밭을 가를 때에 하나님께서 공의의 비를 내리시겠고 우리의 현장들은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의 열매가 점점 드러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의 어떤 것들에 대한 열심히 설득당하면서 사는 데에 왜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함에는 마음을 닫고 강박하며 살아야 하겠습니까? 말씀에 순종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전하시게 하시는 것들에 도전하여서 여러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와 임재를 이루시는 그 은혜들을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